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부처님의 가피가 항상 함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새해가 되면 궁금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올해 나의 운세는 어떨까 하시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가 밝아옵니다. 모두가 대박을 꿈꾸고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며 새해를 맞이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대박나는 사람은 누구일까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진정한 대박의 의미를 설명해 드릴 테니 부디 귀 기울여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욕심을 다스리고 마음을 비운 자에게 복이 찾아온다. 불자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 붉은 말의 해라고 합니다. 말은 그야말로 역동적이고 힘찬 에너지를 상징하지요. 그런데 우리 불교에서는 이 역동적인 에너지가 때로는 지나친 욕심과 번뇌의 불꽃, 화로 이어질 수 있음을 경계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특히 지나친 욕심과 화를 다스리는 마음 공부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을 넘어 내면의 평화와 안정을 찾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부자가 되는 길임을 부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탐욕과 증오와 어리석음이 사라진 곳에 진정한 행복이 있다. 우리가 흔히 대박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사실은 탐욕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더 많이 가지고 싶다. 남보다 더 잘 되고 싶다. 더 높은 자리에 오르고 싶다는 마음이 바로 그것이죠. 하지만 이런 욕심은 만족을 모르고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는 불꽃과 같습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얻어도 끝없이 더 많은 것을 갈망하게 만드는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아서 갈증이 해소되기는커녕 더욱 심해질 뿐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겪는 수많은 문제들, 부부싸움이나 이웃과의 갈등, 직장에서의 불만, 심지어는 자녀와의 불화 등 대부분은 자신의 욕심이 채워지지 않거나 타인의 욕심과 부딪히면서 발생합니다. 이러한 욕망의 불길 속에서 우리는 평화로운 삶을 영위하기 어렵습니다. 진정한 마음의 평화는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고요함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한 남자는 남부러울 것 없는 직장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늘 마음이 허전했습니다. 친구들의 화려한 해외여행 사진, 동료가 새로 샀다는 고급 승용차, 지인이 투자로 큰 돈을 벌었다는 소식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왜 나는 저들만큼 가지지 못했을까 하는 비교와 열등감은 그의 마음을 갉아먹었습니다. 그는 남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오르고 더 비싼 아파트로 옮겨가기 위해 가족과의 저녁 식사나 자신의 건강은 뒤로 한 채 오로지 성과와 수입에만 매달렸습니다. 결국 그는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부를 쌓았을지 모르지만 늘 스트레스와 불면증에 시달렸고 정작 곁에 있는 가족과는 대화조차 어색한 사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반면 또 다른 남자는 삶을 대하는 태도가 사뭇 달랐습니다. 그는 비록 화려한 집이나 비싼 차를 가지지는 못했지만 매일 아침 가족과 마주 앉아 먹는 따뜻한 밥 한 끼의 소중함을 알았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의 화려한 겉모습과 자신을 비교하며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얻는 성취감에 감사했고 주말이면 아이들과 공원을 산책하며 느끼는 신선한 바람에서 행복을 찾았습니다. 또한 주변에 힘든 일이 생긴 동료가 있으면 따뜻한 커피 한 잔을 건네며 진심으로 위로할 줄 아는 마음의 여유를 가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욕심과 자족의 삶이 극명하게 갈리는 지점입니다. 끝없이 남의 떡을 크게만 보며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 했던 남자는 정작 자신이 가진 소중한 것들을 누릴 기회를 모두 놓쳐버렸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며 주변과 온기를 나눈 남자는 비록 통장의 잔고는 조금 부족할지라도 그 누구보다 부유한 마음의 평화를 누렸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얼마나 더 가졌느냐가 아니라 내 마음을 얼마나 평화롭고 따뜻하게 가꾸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을 이 두 사람의 삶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불자님들 중에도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했지만 막상 집을 사고 나니 더 넓은 집, 더 좋은 동네를 바라보며 또 다른 욕심에 사로잡히는 경우가 있죠. 끊임없이 다음 목표를 향해 달려가지만 진정한 만족감이나 평화는 느끼지 못하고 늘 부족함에 허덕입니다. 이런 분들은 비록 겉으로는 세속적인 성공을 이룬 것처럼 보일지라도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얻지는 못합니다. 진정 이천이십육 년에 대박 나는 사람은 재물을 많이 모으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이 욕심의 불꽃을 지혜로 다스리고 마음을 비워내는 사람입니다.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과도한 욕심으로 스스로를 괴롭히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남과의 비교를 멈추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마음을 비우고 자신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자에게는 오히려 예상치 못한 복과 평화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비워낸 그릇에 새로운 물이 채워지듯 마음을 비워낼 때 진정한 풍요로움이 들어설 자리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니 불자 여러분, 올 한 해는 지나친 욕심으로 마음의 불을 지피기보다 자신을 돌아보고 마음을 다스리는 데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대박의 첫걸음이며 내면의 보물을 발견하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두 번째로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베푸는 자에게 길운이 따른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이천이십육 년의 대박나는 비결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베푸는 마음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것이 인연으로 얽혀 있다고 가르칩니다. 화엄경에서는 제법연기라 하여 이 세상 모든 존재가 서로 연기하여 존재하며 홀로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설합니다. 나와 너, 우리 모두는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아가는 유기적인 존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재에 해당하는 돼지띠, 토끼띠, 양띠 불자님들은 특히 무리한 확장보다는 수성과 기도가 필요한 시기라고 합니다. 이는 조급하게 새로운 것을 추구하기보다 지금 가진 것을 잘 지키고 기존의 인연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소띠 불자님들은 초반에는 마음이 흔들릴 수 있지만 중반부터 안정과 기회가 찾아온다고 하며, 이는 주변의 조력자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면 어려움을 극복하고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뱀띠 불자님들은 흐름이 고요하게 안정되고 복이 머무는 해라고 하는데, 이는 평소 쌓아온 좋은 인연들이 안정감을 가져다주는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개띠 불자님들은 성실과 인내가 현실의 보상으로 돌아오는 해라고 말합니다. 이는 그들이 지켜온 신의와 관계 속에서 보상이 나타난다는 의미입니다. 이 모든 운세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마음을 조급하게 밀어붙이지 않고 지켜온 관계와 태도가 길을 지켜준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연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가르침입니다. 금강경에는 일체유심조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낸다는 뜻인데, 우리의 마음가짐과 행동이 곧 인연을 만들고 그 인연이 다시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타인에게 친절을 베풀면 그 친절이 다른 형태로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고, 반대로 불친절하거나 무관심하게 대하면 그 또한 부메랑처럼 돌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인연들을 소홀히 대하거나 함부로 대하면 결국 그 인연이 다시 돌아와 우리에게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부부, 자녀, 부모, 형제, 직장 동료, 이웃 등 우리를 둘러싼 모든 인연은 소중한 법입니다. 이 인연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곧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반대로 좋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아낌없이 베풀면 그 복이 다시 자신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마치 씨앗을 뿌려 열매를 맺듯이 좋은 인연의 씨앗을 심으면 풍성한 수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동네 시장에서 오랫동안 장사를 해오신 할머니 한 분이 계셨습니다. 이 할머니는 늘 손님들에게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것을 넘어 따뜻한 말 한마디와 넉넉한 덤을 얹어주며 진심으로 베풀었습니다. 물건 하나를 팔아도 정성을 다하고 혹시라도 형편이 어려운 손님이 있으면 외상도 흔쾌히 내주셨지요. 단골 손님들의 경조사에는 꼭 찾아가 마음을 나누고 동네의 대소사에도 항상 발 벗고 나서셨습니다. 처음에는 당장 눈앞의 이익을 손해보는 것 같았지만 세월이 흐르자 그 할머니의 가게는 언제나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손님들은 물건을 사러 왔다가도 할머니의 따뜻한 정과 신뢰에 이끌려 다시 찾게 되었고, 할머니가 힘들 때면 서로 팔을 걷어붙이고 마치 가족처럼 도와주었습니다. 자원봉사를 자처하며 할머니의 일을 돕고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 물심양면으로 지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베풀미 가져다준 진정한 대박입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소중한 인연들과 그 속에서 피어난 따뜻한 마음들이 할머니의 삶을 풍요롭게 만든 것입니다. 또 어떤 불자님은 평생을 어려운 이웃을 돕는데 헌신하며 살아왔습니다. 자신은 큰 부자가 아니었지만 늘 나눔을 실천하고 자비의 마음으로 봉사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그분의 자녀들은 하는 일마다 순조롭게 풀리고 주변으로부터 존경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업을 하더라도 주변의 도움이 끊이지 않아 항상 위기를 잘 헤쳐나갔고 자녀들 또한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을 배워 사회에서 존경받는 인물로 성장했습니다. 이것 또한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베풀의 지혜가 현실에서 나타난 대박의 사례입니다. 남에게 베푼 마음이 결국 자신과 자신의 가정을 풍요롭게 만드는 선순환을 이룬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특히 성급하거나 감정적인 사람에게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곧 우리의 마음가짐과 행동, 인연을 대하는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줍니다. 조급한 마음으로 인연을 가볍게 여기거나 감정적으로 사람을 대하면 좋은 인연마저도 잃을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작은 것 하나라도 아낌없이 베푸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때로는 먼저 다가가 손을 내밀고 때로는 묵묵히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소중한 인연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올 한 해 여러분의 길운을 열어주는 진정한 대박의 문이 될 것이며 외롭지 않고 따뜻한 삶을 만들어갈 기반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꾸준한 수행과 지혜로움을 통해 위기를 극복하는 자가 대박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은 언제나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예기치 않은 어려움과 시련, 때로는 감당하기 힘든 고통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 붉은 말의 해처럼 강한 에너지가 충돌하는 시기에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가 많을 수 있습니다. 삼재에 해당하는 불자님들에게는 눌삼재라 하여 무리한 확장보다는 수성과 기도가 필요한 시기라고 경고합니다. 진퇴양난에 빠지기 쉬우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이런 위기 속에서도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지혜를 발휘하고 꾸준히 정진하면 능히 극복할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부처님께서는 법화경에서 모든 중생은 부처가 될 씨앗을 가지고 있다고 설하셨습니다. 이는 우리 안에 무한한 지혜와 능력이 내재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사성제의 가르침을 통해 삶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고통에는 원인이 있고 고통은 소멸될 수 있으며 고통을 소멸하는 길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겪는 모든 고난에 대한 해답이 바로 우리 안에 있음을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외부의 환경 탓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내면에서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위기가 찾아왔을 때 좌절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마음을 다스리고 지혜를 구하는 수행이 필요한 때입니다. 거친 파도가 몰아쳐도 굳건히 서 있는 바위처럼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위기를 마주해야 합니다. 한 불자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분은 이십 년 가까이 한 직장에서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하며 가정을 책임져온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작스러운 회사의 구조조정으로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게 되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이별과 경제적 압박, 그리고 나의 쓸모가 없어졌다는 깊은 상실감은 그분을 캄캄한 동굴 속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처음 몇 달간은 누굴 만나기도 싫고 그저 세상이 불공평하다는 생각에 매일 눈물로 밤을 지새웠다고 합니다. 그때 그분이 붙잡은 것이 바로 염불 수행이었습니다. 그분은 막막함이 밀려올 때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부르며 마음의 파도를 가라앉혔습니다. 마음이 차분해지자 비로소 자신을 돌아볼 여유가 생겼습니다.
평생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정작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따뜻함을 베풀 수 있는지 잊고 살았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분은 작은 공부방을 열어 동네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수입도 적고 예전의 화려한 경력에 비해 초라해 보였지만 그분은 매 순간 정성을 다했습니다. 아이들의 눈을 맞추며 부처님의 자비심으로 가르쳤고 매일 아침 오늘도 아이들을 만날 수 있어 감사합니다라는 기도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분의 진심은 아이들과 부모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지금 그분은 예전 직장 생활 때보다 훨씬 더 밝은 표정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때 직장을 잃지 않았다면 저는 평생 돈의 노예로 살았을 거예요. 그 실직이라는 시련이 제 인생의 가장 큰 대박이었습니다. 덕분에 아이들과 소통하는 기쁨을 알게 되었고 제 안에 진정한 평화를 발견했으니까요. 불자 여러분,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 앞에 어떤 장벽이 나타날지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장벽은 우리를 가로막기 위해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간절히 넘어가고 싶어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시련이 닥친다면 그것을 나를 무너뜨리는 재앙이 아니라 내 인생의 물길을 더 맑은 곳으로 돌리는 기회로 삼으십시오. 고난이라는 거친 껍질을 깨고 나면 그 안에는 반드시 지혜라는 보석이 들어있습니다. 그 고통의 시간 속에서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며 묵묵히 정진하십시오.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걷는 그 길 끝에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단단하고 풍요로운 삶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 진정한 대박의 세 가지 진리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째, 욕심을 다스리고 마음을 비운 자에게 복이 찾아온다. 지나친 욕망의 짐을 내려놓을 때 진정한 평화와 만족이 찾아옵니다. 둘째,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베푸는 자에게 길운이 따른다. 우리 주변의 모든 인연은 소중하며 베풀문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는 복의 씨앗이 됩니다. 셋째, 꾸준한 수행과 지혜로움을 통해 위기를 극복하는 자가 대박이다. 인생의 어떤 고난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정진하는 마음이 결국 우리를 성장시키고 더 큰 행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진리는 단순히 재물이나 명예를 얻는 세속적인 대박을 넘어 우리의 삶을 진정으로 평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마음의 대박, 영원히 변치 않는 지혜와 자비의 대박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습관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창하고 어려운 수행이 아닙니다. 첫째, 매일 아침 오 분 명상하기입니다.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바쁘게 움직이기보다 조용히 앉아 오 분만이라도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에 집중해 보십시오. 의식적으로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온전히 현재의 순간에 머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잡념이 떠오르면 그저 흘려보내고 다시 부드럽게 호흡에 집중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작은 시간의 명상이 여러분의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고 복잡한 생각과 감정으로부터 잠시 벗어나 내면의 평온함을 찾게 해줄 것입니다. 이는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평온함과 집중력을 선물할 뿐만 아니라 점차적으로 욕심을 다스리고 마음을 비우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불자님들 중에는 절에 와서 백팔 배를 하시거나 새벽 예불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집에서 편안하게 앉아 오 분만이라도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훌륭한 수행입니다. 이 오 분 명상이 욕심을 다스리고 마음을 비우는 첫걸음이 됩니다. 둘째, 감사일기 쓰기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중 최소한 세 가지 이상 감사할 일을 찾아 일기장에 구체적으로 적어보십시오. 비록 사소하고 당연하게 여겨지는 일이라 할지라도 오늘 아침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실 수 있어서 감사하다. 햇살이 좋아서 감사하다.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하다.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 건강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하다와 같이 자세하고 진심을 담아 적어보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무엇을 적어야 할지 막막할 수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일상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수많은 감사할 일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마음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주변의 좋은 인연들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만듭니다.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을 통해 자신이 얼마나 많은 축복 속에 살고 있는지를 깨닫게 되고 이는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에게도 따뜻한 마음을 나누게 합니다. 이렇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베푸는 마음의 시작이며 좋은 인연을 만들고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하루 한 가지 작은 선행 베풀기입니다. 거창하고 어려운 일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지만 의미 있는 행동들을 찾아보십시오. 길가에 버려진 쓰레기를 주워 쓰레기통에 버리거나 이웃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 동료에게 진심 어린 칭찬을 해주는 것과 같은 작은 일이라도 좋습니다. 아침에 마주친 경비원께 진심을 담아 따뜻한 인사를 건네거나 슈퍼마켓 점원에게 오늘도 고생 많으십니다라고 한마디 건네는 것도 훌륭한 선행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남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려는 노력과 작은 실천입니다. 이렇게 작은 선행을 꾸준히 베풀다 보면 여러분의 마음은 더욱 풍요로워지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위기가 닥쳤을 때도 여러분이 베푼 선행의 인연들이 모여 주변에 따뜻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좋은 인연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작은 선행들이 꾸준히 쌓여 큰 공덕이 되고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다시 돌아오는 선업으로 작용한다고 가르칩니다. 넷째, 경전 한 구절 읽고 마음에 새기기입니다. 불교 경전은 부처님의 깨달음과 지혜가 담긴 보물과 같습니다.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좋습니다. 법구경이나 반야심경, 화엄경처럼 짧고 쉬운 경전 구절 하나를 선택하여 읽고 그 의미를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그 말씀이 오늘 나의 삶에 어떤 의미를 주는지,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를 깊이 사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경전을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접하다 보면 세상의 이치를 깨닫고 삶의 지혜가 저절로 늘어날 것입니다. 이 지혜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현명하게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길러줄 것이며 위기를 극복하는 데 필요한 단단한 마음의 근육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부처님의 지혜를 가까이 하는 것이야말로 어둠 속에서 빛을 찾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불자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에 진정 대박나는 사람은 외부의 환경이나 우연한 행운에 수동적으로 기댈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주변의 인연들을 소중히 여기며 꾸준히 지혜를 갈고 닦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노력이 바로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가져다주는 길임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부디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진리와 네 가지 실천 방안을 마음속 깊이 새기시고 올 한 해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얻는 대박나는 한 해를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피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법문이 인연이 되어 더 많은 분들이 부처님의 지혜를 접하고 평화로운 삶을 찾을 수 있도록 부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이 법문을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